관상학에서 사람의 얼굴과 풍수의 당판을 비교해 보면은 관상을 이해하는 데 훨씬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사람의 얼굴을 풍수에서 말하는 당판으로 보았을 때 이마 부분이 수가 됩니다. 수 부분이 자기의 혈처로 코, 혈처로 들어와서 화 부분, 턱, 전순을 형성하게 됩니다. 좌기가 동, 청룡을 형성하고 우기가 서, 백호를 형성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은 풍수의 관점에서 본 얼굴입니다. 관상의 관점에서 보면은 풍수의 관점에서 수 부분이 화 부분으로 변하고 턱 전순 부분이 수 부분으로 변합니다. 좌측귀는 그대로 동, 청룡이 되고 우측귀는 그대로 서, 백호가 됩니다. 풍수는 땅의 논리라서 입수가 들어와서 땅을 적셔 주어야 하는데 관상은 하늘의 이치를 얼굴에 담아 머리 이마 부분이 화가 되고 턱 전순 부분이 수가 됩니다. 풍수와 관상의 차이가 이 두 부분이 바뀌는 것입니다. 하늘의 기운이 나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는가, 이것이 관상의 요체입니다. 턱이 좋다 하면은 수 부분이 멋진 것이고 목은 좌관골 좌기 쪽이고 금은 우관골 우기 쪽이 되겠습니다. 화는 이마입니다. 그리고 토는 나의 중심 코입니다. 사람 중에 코가 삐뚤한 사람이 있는데 코가 삐뚤하면 어떻게 된다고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미 나의 중심이 삐뚤어진 것이 되고 그러면 나의 마음도 삐뚤어졌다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목, 화, 토, 금, 수에 산을 붙이게 되면은 화는 남을 상징하니 남산이 되고 목은 동산이 되고 금은 서산이 되고 수는 북산이 됩니다. 토는 중산이 됩니다. 이게 산악자를 붙여가 동악, 서악, 남악, 북악, 중악의 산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산에는 바위도 있고 나무도 있고 숲도 있고 흙도 있습니다. 사람의 몸과 비유하면 흙은 피부를 비유할 수 있고 흙이 많고 바위가 적은 사람, 즉 살이 많고 뚱뚱한 사람은 음적 기운을 많이 가지게 된다는 것으로 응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관점에서 풍수와 관상을 응용하여 보시다 보면은 훨씬 이해하는 요점이 빨리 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